안녕하세요, 민영석입니다. 오늘은 제 공연 안내를 하려고 유튜브를 켰습니다. 9월 23일 토요일 5시예요. 9월 23일 토요일 5시 바이탈 바이브라는 공연장에서 연주를 하고요. 재즈 드러머 박근혁 씨하고 그 다음에 클래식 작곡자이자 improviser인 피아니스트 박창수 씨와 트리오로 연주를 합니다. 제가 예전 강의 재즈의 진화에 관한 담론이라는 강의에서 제가 설명했던 그런 음악적 시도를 여러분들이 경험하시게 될 겁니다. 그래서 꽤 굉장히 새로운 패러다임의 음악이고 관심 있는 분들은 꼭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예매 링크는 제 유튜브 설명란에 기재가 되어 있으니까 그쪽으로 들어가셔서 예매를 하시면 됩니다. 네, 그러면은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. 공연장에서 뵙겠습니다. 네.